안녕하세요. 테크 언박싱입니다. 이번 테크 언박싱에서는 제가 그동안 테크 언박싱을 준비하면서 어떤 식으로 자료 서치를 했었고 어떤 방식으로 기사를 선정했었는지 그 방법을 통해 여러분들께 새로운 뉴스나 트렌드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찾아봤던 방식들 중에서는 아무래도 전통적으로 검색해서 찾는 방식들이 대부분이긴 했는데, 현재 트렌드에서 이 생성형 AI들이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되어서 검색을 좀 더 용이하게 할 수 있는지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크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검색 포털의 등장 이후부터 여러분들께서는 쭉 인터넷 환경에서 무언가를 검색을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검색을 가장 잘하는 방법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의견들이 상당히 갈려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정보를 완벽하게 찾아내고 알맞은 데이터를 찾아내는 게 생각보다 어려운 얘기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조금 더 성능이 좋은 포털 사이트, 검색 포털 사이트라는 곳을 전전긍긍하면서 데이터를 찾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물론 통신의 시대일 때도 그랬고요. 지금 현재의 인터넷 시대에서도 마찬가지로 찾고 있습니다. 자, 개발자분들께서는 대부분 구글을 많이 쓰십니다. 현재 트렌드는 또 얼마나 변했는지는 좀 차이가 있겠지만, 무언가 검색을 한다라고 한다면 국내에서는 네이버라고 하는 대형 포털 사이트와 함께 구글, 다음과 같은 다양한 검색 포털을 이용하십니다. 구글을 쓰는데 가장 큰 이유라고 한다면 검색의 자유도가 높고 search engine이라고 하는 구글의 특화 알고리즘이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구글에서 검색을 특히나 많이 하시는 편이고요. 보통의 현재 대학생 이상이면 대부분 검색을 구글에 좀 많이 하시는 편이지만 아직까지 국내 포털인 네이버의 점유율을 이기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한국인이면 한국 것 씁시다, 뭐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태초에 네이버가 검색 포털로서의 그 자리매김을 상당히 잘 잡아두었기 때문에 그랬던 게 아닐까 싶고요. 네, 사설은 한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어떤 방식으로 자료를 찾았고 어떤 방식으로 뉴스를 검색했는지를 보여드리고 또 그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하는 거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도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구글 같은 곳에서 검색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키워드 저런 키워드를 검색해보고 날짜를 보면서 서치를 하는 편인데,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검색을 했다고 하면 그동안에는 이렇게 검색 엔진상에서 날짜에 대한 정렬이 먼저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 구글의 어떠한 알고리즘 상에서 가장 노출을 먼저 시켜야 되는 사이트 주소들이 먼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런 부분이 조금 불편하니까 이렇게 도구를 이용해서 날짜를 조정한 다음에 서치를 하는 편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구글 검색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노하우, 팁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and나 or나 not과 같은 수식어들을 써서 키워드가 반드시 포함되도록 하는 형태로 검색을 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키워드가 다 포함이 되어야 된다면 이런 식으로 and에 and에 and를 하는 방식으로 가면 되고요. 대단히 신기한 게 역시 알고리즘이다 보니까 약간 수식처럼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를테면 괄호를 치면 우선순위를 두고 괄호 밖에다가 쓰면 다음 순위에 뭔가 필터링이 되는 형태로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한다고 해도 제가 원하는 어떤 뉴스나 새로운 소식 같은 것들을 한눈에 살펴보기가 좀 힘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찾아야 될까를 고민하다 보면 뉴스 포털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직접 또 다른 페이퍼가 발간된 게 있는지를 살펴보러 학술 검색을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보통 뉴스 검색을 할 때는 이렇게 AI 타임스를 가장 많이 본 편이긴 합니다. 물론 여러 가지 대형 포털 사이트에 뉴스 탭이 따로 있고 거기서도 IT나 과학과 같은 카테고리가 별도로 있긴 하지만 인공지능에 대한 뉴스만 살펴본다고 했을 때는 사실 여기가 저한테는 가장 보기 편했거든요. 일단 시간순으로 뉴스 기사들이 다 올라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중복되는 뉴스가 없다라는 부분이 어떤 면에선 가장 저한테는 편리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즉 다시 정리하자면 도메인 특화로 이렇게 뉴스나 어떤 정보를 제공하는 곳이 있다면 이렇게 전문적인 곳에서 차라리 살펴보는 게 좀 더 나을 수도 있다는 얘기고요. 흥미로운 뉴스가 있어서 한번 살펴봤는데 처음에는 AI 에이전트에 대한 뉴스가 보여서 볼까 하다가 북한의 얘기가 있어서 잠깐 눌러도 봤습니다. 좀 신기했던 것은 이제 뉴스에서는 이제 북한도 인공지능의 개발에 집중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사실 제가 이 뉴스를 보면서 들었던 궁금증은 북한이 인공지능 개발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어떤 식으로 확인할 수 있는가 였습니다. 그리고 뉴스를 읽다 보니까 북한의 대학교가 여러 군데가 있다라는 것도 추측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사실 관심이 없어서, 네, 북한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서 그랬습니다. 북한은 그저 주적이라서요. 네. 자, 그 외에도 뭐 이렇게 좀 흥미로운 뉴스 몇 가지가 있어서 살펴봤는데, 아무래도 인공지능 기업들이, 개발 기업들이 여러 가지 플랫폼으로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는 업체가 어디인가, 그리고 수익을 낸다면 얼마나 내고 있고 그 순위는 어떤가를 살펴봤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클로드가 오픈 AI의 챗GPT보다 수익성 모델이 훨씬 더 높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 이유를 이제 찾아보는 게 사실 제가 테크 언박싱 때 준비하던 방식이었고요. 자, 다음으로는 학술 검색에 대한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많이 살펴보는 것이 바로 이 아카이브이긴 합니다만, 이 아카이브는 여러 가지의 카테고리가 있고 그 카테고리별로 논문들을 등록해 놓고 말 그대로 archiving을 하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자, 이 카테고리에 맞춰서 검색을 할 때 이렇게 catch up을 하면 상세 검색을 할 수 있고요. 상세 검색 외에도 그냥 서치를 했을 때는 여러 가지의 태그 값을 지정해서 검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여기서 직접적으로 논문을 살펴보려고 하면 해당 카테고리로 이동을 해서 살펴봐야 되는데 그 논문의 수가 많이 나와 있지 않은 경우도 있고요. 이 페이퍼가 언제 나왔는지 어떤 내용인지를 살펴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아카이브로 넘어오는 경우들은 다른 곳에서 검색을 한 다음에 말 그대로 해당 논문을 살펴보기 위해 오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그때 그 논문을 검색을 하는 곳이 바로 구글 스콜라입니다. 이 구글 학술 검색 사이트에서는 웬만한 논문들이 검색이 많이 됩니다. 이렇게 좋은 말도 써 있고요. 자, 이곳에서 내가 찾아보고 싶은 키워드에 대한 논문이나 혹은 논문의 타이틀 그 자체를 입력해서 해당되는 논문을 검색하게 됩니다. 그러면 검색이 된 그 결과에 따라서 오른쪽에 보시면 어떤 형태로 이 링크를 제공하고 있는지가 보이는데, 쉽게 말하자면 소스를 주는 거죠. 출처를 주는 거고, 왼쪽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날짜에 따라서 sorting을 할 수 있습니다. 정렬을 할 수 있게 되고요. 항상 그렇지는 않지만 웬만한 논문들의 출처가 대부분은 아카이브에서 많이 오는 편이고요. 아니면 IEEE 같은 데에서도 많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는 검색 키워드가 동시에 반드시 있는 경우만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특정 키워드만 검색이 되어도 나오는 편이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생성형 AI 기반으로 만들어진 서비스 중에 하나인 바로 이 Perplexity라는 것입니다.
사실 Perplexity로 많은 것들을 검색해보지는 않았는데 일단 인공지능 기반으로 검색을 하는 플랫폼이다 보니까 우선은 좀 편리하다는 편의성은 상당히 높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원하는 주제에 맞춰서 검색을 했을 때 해당되는 검색 결과들을 잘 제공하고 제공된 답변에 대해서 어디에서 출처를 가지고 왔는지도 제공하다 보니까 근거가 확실한 자료다 보니 아무래도 조금 더 볼만하죠. 그런데 사실 좀 깊게 들어가 보면 그 근거 값들이 조금 안 맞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 리소스에 대한 검증 부분은 어쩌면 무료로 사용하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합리적인 의구심이 좀 들기는 하지만 간혹 가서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출처를 들어가 보면 내가 원하는 키워드에 대한 답변이 없는 경우들도 종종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 가장 큰 한계점이라고 한다면 입력하는 키워드를 자의적으로 해석한다기보단 작성한 키워드를 정말 완벽하게 일치하는 형태로 뭔가 데이터를 찾는 느낌이 조금 더 강했습니다. 추가적으로 특정 URL에 대해서 검색을 하도록 명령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이런 경우는 사실 특정 URL에서 데이터를 검색하는 방법 뭐 이런 기술들이 좀 있는데 나중에 한번 소개를 좀 시켜드릴게요. 뭐 자꾸 대책 없이 나중에 설명해준다 이런 것들이 몇 개 있었던 것 같은데 정말로 요청이 있으시면 영상은 아니더라도 제가 커뮤니티 채널을 통해서 글로라도 작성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저 Perplexity 성능 갭이 존재하는 경우가 좀 다양하게 있는 느낌이 좀 들었는데, 사실 지금 제가 접속한 화면은 프라이빗 창이다 보니까 가입이나 로그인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진행을 한 겁니다. 제가 평상시 사용했을 때는 당연히 가입된 계정을 통해서 검색을 했었는데 이 정도로 검색 성능이 안 나왔나 싶을 정도로 지금 로그인이 안 된 상태에서는 성능이 좀 떨어져 보이긴 하거든요. 일반적으로 가입하고 로그인해서 사용했을 때에는 검색할 수 있는 검색이 가능한 개수가 하루에 5개에서 7개 내지 정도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아직까지는 제가 이것을 프로 모드로 쓸 정도로 성능이 뛰어난가 혹은 많이 사용하는가에 대한 부분으로 제가 굳이 유료 계정을 쓰고 있지는 않은데 조금의 성능 이슈가 있는 것처럼 보여서 관련 자료를 조금 더 검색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가입을 하고 써보시면 검색하는 데는 상당히 빠르고 편리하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까지 영상으로 설명드렸던 것들을 정리를 하자면요. 기본적으로 검색은 구글에서 진행을 하는데, 구글에서 검색을 할 때 키워드를 검색할 수 있도록 어떤 결합하는 방식 혹은 and나 not이나 or과 같은 것들을 조합하는 방법으로 사용을 하고요.
Paper를 검색하는 방식은 아카이브에서 많은 paper들을 찾아볼 수 있지만 paper를 search한 부분에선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구글 스콜라, 구글 학술 검색을 통해서 논문들을 검색을 많이 하고요. 뉴스에 대한 부분은 도메인 특화에 대한 뉴스들만 모여있는 특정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인공지능 같은 경우는 이렇게 AI 타임즈 같은 데서 봤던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웹상에서 검색을 좀 편하게 하고 싶을 때 Perplexity를 좀 이용을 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MS의 코파일럿도 제공을 비슷하게 하고 있긴 한데 사실 Perplexity보다 코파일럿을 검색해서 사용해 보시면 검색 결과가 도대체 출처가 왜 이 모양이야? 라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Perplexity를 좀 더 썼던 거고요. 네, 이렇게 테크 언박싱 때 어떤 식으로 자료 준비를 했었고 어떤 식으로 검색하고 찾았는지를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실 테크 언박싱은 지금 이 영상을 끝은 아니고 잠시 좀 쉬어갈 예정이긴 합니다. 아무래도 현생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다 보니까요. 그래서 예상되는 시점은 한 10월까지는 아마 조금 쉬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생에서도 제가 좀 다양한 교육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어딘가에 소속도 되어 있다 보니까 테크 언박싱을 조금 진행하는 게 일정이나 체력이나 여러 가지 이유로 조금 많이 붙여서 그렇습니다. 사실 지금 이렇게 영상을 편집하고 만드는 것 자체가 사실 저한테 없던 기술이었는데 하면서 좀 많이 늘었거든요. 문제는 이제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닌데, 너무 이렇게 공을 많이 들이다 보니까 조금 체력적으로나 시간적으로 많이 소모가 좀 돼서 그렇습니다. 네, 사실 조금 약간 공허한 메아리 같은 느낌의 컨텐츠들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외로 많은 분들께서 뭐 댓글로 뭐 질문도 해주시고 여러 가지 응원 메시지도 보내주셔서 참 감사했고요. 일단 당분간 좀 바쁜 시즌을 끝낸 다음에 다시 좀 어떤 방식으로 또 재밌는 거 혹은 새로운 거 신기한 것들을 전달드릴 수 있을지 좀 고민도 좀 해보고 다음 시즌으로 영상을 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테크 언박싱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